오스왈드 챔버스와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 다시 이 일차 묵상입니다. 강권하는 소명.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막고 있지 않은지 조심하십시오. 구원받은 자는 누구나 구원받은 사실을 증거할 특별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복음 선포에 대한 소명은 아닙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실을 증거하는 것은 복음 선포의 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복음 선포의 소명을 억제할 때 자기에게 생기는 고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기 위해 하나님께 나오는 구도자들에게 바울이 말하는 복음 선포의 소명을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을 받는 것처럼 쉬운 일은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오라 그리하면 내가 구원하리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구원의 조건으로 제자의 조건을 내걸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자가 되는 일은 선택적이고 특별한 소명입니다. 만약 아무든지 라는 바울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입장에서 한 것입니다. 종이 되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 주인에게 물어볼 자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기쁘시게 하려고 우리를 떼어진 떡과 부어진 포도주가 되게 하십니다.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부름을 어깨너머로 듣게 되면 그 부르심에 합당한 고통이 시작됩니다. 어느 순간 모든 야망이 꺾이고 생의 온갖 욕구가 사라지며 일체의 전망이 닫혀버립니다. 남는 것은 오직 복음을 위하여 택정되었다는 사실뿐입니다. 일단 부르심을 받은 자가 딴 길로 들어서려고 행동하면 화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로잡을 때 주의 손을 뿌리치게 하려는 경쟁자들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나팔수가 되어 구령에 참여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위해 부름받았는지 늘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따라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